총괄 책임님! 와!
들쑥날쑥하긴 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Merry Merry Christmas! 저는 KCC 프로덕션의 PD 미미예요. 다솜창호에 방문해서 홍보 영상 제작을 해봤는데요. 우수한 창호부터 시작해서 합리적인 가격, 완벽주의까지 플래티넘 등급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대리점에 방문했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와, 사무실이 엄청 넓어요. 여기 과연 우리 총괄 책임님께서는 어디 계실지. 총괄 책임님!
아, 네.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상사 총괄책임 홍충기입니다.
와!
네. 네.
바로 상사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바로상사는 건축자재를 생산하고 유통하고 있고 석고보드, 천장재, 합판, 경량 등 국내 최대의 재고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제가 사실 수많은 대리점을 다녔을 때는 페인트가 있거나 창틀이 있었거든요. 건축자재 대리점은 또 처음이라 가지고 상당히 설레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바로 상사에서 가장 잘 나가는 대표할 수 있는 제품은 뭐가 있을까요?
석고텍스랑 석고보드, KCC의 천장재들이 제일 많이 나가고 있죠.
이 사무실도 KCC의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나요?
네, 요것도 석고보드로 마감을 한 거예요.
오, 최대 재고를 가지고 있고 바로 출고가 가능하다라고 하셨는데 입증할 수 있는 부분입니까?
네. 네, 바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가시죠.
예.
네.
지금 보니까 여기 옆에 있는 게 석고 보드인가요?
네.
옆에 있는 컬러들이 다 달라요. 이게 왜 컬러가 다른 거예요?
네. 색깔마다 성능이 조금씩 달라요.
하얀 거는 그냥 가장 기본이에요? 응.
일반 석고보드라고 제일 많이 쓰고, 얘는 빨간색 불에 좀 강한 방화 석고보드라고 하고, 요거는 이제 소리에 좀 강한 차음 석고보드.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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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약간 연 하늘 색깔은 뭐예요?
저거는 이제 방수 석고보드여서 좀 습기가 좀 있는데 많이 사용하는, 이제 현장에 따라 필요한 대로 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여기가 창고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직원이 한 명도 없어요.
저쪽에 계시거든요. 대리님!
와!
와!
출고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윤호 대리라고 합니다.
우리 총괄 책임님이랑 친한가요?
친하죠? 예. <laughs> 친하고 많이, 예, 같은 지역 살고 있고.
밥도 같이 드시고. 이제 총괄 책임님과의 사이가 좋다고 하셨으니까 또 영상 편지 같은 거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출고가 차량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변수가 생기면 많이 서포트 해주시면서 저희 쪽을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 다 모든 출고팀에서 감사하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예.
오, 방금 두 분 진짜 너무 감동 스토리 하나 만들어내셨는데 그런 애정이라든지 교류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게 저희 회사 좀 장점이죠. 수평적인 관계로.
수평적인 관계예요? 수직적인 관계예요?
들쑥날쑥하긴 하죠. <laughs> 아, 농담입니다. 그건 농담이고. 예, 예.
다시 멋지게 혹시 지게차 타고 퇴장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들어가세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여기 혹시 연예인 있어요? 왜 조금 잘생기신 분 계신데 혹시?
아, 있어요. 있어요. 자, 요대님 잠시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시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아니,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제가 연예인 아니냐라고 여쭤봤거든요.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바로상사에서 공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2호 대리라고 합니다.
오, 공사 담당이라고 하셨어요.
네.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KCC 제품의 석고보드나 석고텍스 등으로 해서 직접 시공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담하고 공사까지 진행하고 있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바로상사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모든 게 한 번에 가능한 곳이네요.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동하시죠.
네.
자, 이제 바로 상사의 홍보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회의를 좀 진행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굉장히 궁금했던 것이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직접적으로 운영하는 대리점은 또 처음 봐가지고 그 유튜브를 제작하고 계시는 우리 직원분을 좀 만나봐도 괜찮을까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주인공을 만나봤네요.
바로 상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은지 주임입니다.
어떻게 하다가 유튜브를 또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요즘은 검색할 때 다 유튜브에 하는 법을 찾아보니까 시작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이 댓글로 궁금하신 것도 막 많이 여쭤보고 그래요?
네, 댓글로 물어보시기도 하고 연락 주시기도 하고 돼요.
아, 진짜요?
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함에 있어서 좀 대표님께서 두둑하게 지원을 좀 해주시고 계신가요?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사서 사용하라고 하세요.
뭔가 새로운 시도를 했을 때 열려 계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앞으로도 유튜브 채널 잘 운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다시 돌아와서 본격 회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바로 상사만의 특별한 장점이라든지 포인트들을 말씀 주시면 좋아요.
직원들 보셨다시피 다 젊고 열정이 다 넘치기 때문에 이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혹시 그러면 바로 상사에서 가장 잘 나가는 뭐 석고 제품들 라인들 있잖아요. 이런 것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석고텍스가 제일 대표적인 제품이죠.
네.
요게 이제 기본 제품이고 이제 요번에 신상품인데 기존 제품보다 시공이 좀 빠르고 골조 자재 비용이 좀 많이 감소가 되고
네.
좋아요. 혹시 이 부분들 말고도 좀 더 매력 어필이 필요하다 하는 부분들 있으면 말해주세요.
생산을 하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만약에 주문 주시면 그 다음 날에 바로 다 대응이 가능하니까
빠르다 빨라 시스템까지.
그래서 바로 상사예요. 바로바로 해드리려고.
이름도 너무 야무지게 잘 지으셨네요. 바로 상사의 2025년 신년 목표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냥 저희 거래처분들 전부 다 대성하셨으면 좋겠고 직원분들도 모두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좋아요. 제가 재미있는 홍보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상사!
화이팅! 네, 이렇게 남양주에 위치한 바로 상사에서 열심히 많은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제가 아주 홍보 영상 야무지게 만들어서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참여해 주시면서 여러분, 2024년 벌써 마지막 해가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가올 2025년에도 여러분들 너무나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KCC 프로덕션은 내년에도 계속됩니다. 시즌2로 돌아올 예정이니까 많이 기다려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